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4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로마서 8장 28절부터 39절 말씀 중 39절 말씀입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 35절 말씀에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누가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우뚝 서 있음을 저지하리요? 신앙인이 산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삶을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비신앙인은 땅의 것을 찾고 신앙인은 하늘의 것을 찾습니다. 비신앙인은 소원을 이루려고 하고 신앙인은 언약에 매달려 있습니다. 비신앙인은 상황을 보고 결단하고 신앙인은 진리에 의하여 결단합니다. 윤리의 상황이 있습니까? 상황 윤리란 인간의 기준으로 용서하고 하나님 앞에는 영원히 사함받지 못하는 죄인으로 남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진리, 그곳에만 우뚝 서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상황은 여호와의 부르심에 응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고향은 우상을 섬기는 차원을 넘어 우상을 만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도저히 부르심에 응할 수 없었습니다. 부모를 버리는 것은 동양에서는 금기로 알고 있습니다. 친지를 포기하는 것은 배신 행위입니다. 결코 의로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라는 여호와의 말씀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유혹을 받습니다. 요셉은 젊습니다. 정욕의 때입니다. 환경은 완전 범죄가 가능했습니다. 그것도 여인이 먼저 요구해 왔습니다. 노예인 요셉은 여주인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상황을 뛰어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상황은 기독인답게 살기에는 힘든 상황입니다. 사람의 개혁, 이것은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뚝 서 있는 것입니다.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진리대로 판단하고 선택하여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시대 조류에 따라서 좋은 것이 좋으며 편하고 빠른 열매만 찾는 사람과 더불어 흘러갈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온전히 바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것을 사모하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